자, 이어서 두 번째 문장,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이 번. 모래치환법에 의해 흙의 단위 무게 시험을 한 결과가 다음과 같이 있대요. 한번 또 해석해 볼까요? 자, 구멍의 부피. 이번엔 아예 구멍의 부피가 주어져 있네요. 여기. 자, 이렇게 구멍을 팠더니 이 구멍의 부피가 이공삼공, 이천삼십 센티미터 세제곱이고, 여기서 흙을 파냈을 때 파낸 흙, 얘는 습윤 흙이 되겠죠? 이 습윤 흙의 무게가 삼천칠백십오 그램이래요. 그리고 그때 흙의 함수비는 십오 퍼센트. 자, 그리고 파낸 흙의 비중 지에스가 이 점 육공. 그리고 실내 실험에서 구한 최대 건조 밀도. 아까 첫 번째 문제에서 나왔죠? 최대 건조 밀도 뭐 할 때 사용한다? 다짐도 구할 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장 습윤 단위 무게. 자, 이전 강의의 문제에서는 부피가 안 주어져서 여러분이 직접 구해야 됐지만 얘는 지금 부피가 주어져 있죠. 그래서 바로 습윤 단위 무게를 구할 수가 있어요. 부피분의 습윤 흙의 무게. 그래서 부피 이천삼십 센티미터 세제곱 분의 습윤 흙의 무게 삼천칠백십오 그램 하면 일 점 팔삼 그램 per 센티미터 세제곱이 됩니다. 자, 그럼 이 번도 어렵지 않죠? 현장 건조 단위 무게. 계속했던, 활용했던 식, 건조 밀도를 함수비로 나누는 거. 아, 습윤 밀도 감마 T를 함수비로 나누는 거. 일 번에서 구한 습윤 단위 무게 일 점 팔삼을 뭘로 나눠준다? 일 플러스 백분의 함수비 몇? 십오 퍼센트. 계산하면 일 점 오구 그램 per 센티미터 세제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공극비 이를 구할 때는 건조밀도 감마 D와 비중 지에스 그리고 물의 단위 중량 감마 W가 필요한데 이 번에서 건조밀도 감마 D 구했죠. 일 점 오구 분의 비중이 몇이었어요? 비중 문제에 보니까 비중은 이 점 육공이라고 주어졌네요. 그리고 물의 단위 중량은 항상 일 빼기 일 하면 영 점 육사가 됩니다. 공극비가 영 점 육사라는 얘기예요. 자, 흙의 다짐도 사 번 최대 건조밀도분의 그냥 건조밀도. 자, 최대 건조밀도 일 점 육칠분의 그냥 건조밀도 일 점 오구 곱하기 백 퍼센트 하니까 다짐도는 구십오 점 이일 퍼센트래요. 자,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다짐도는 최소 몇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 했죠? 구십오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문제에서 다짐도가 구십오 점 이일 퍼센트라는 건 구십오 퍼센트를 넘었기 때문에 다짐이 어떻다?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온 문제가 오 번이에요. 다짐도를 판정하시오. 자, 그래서 항상 근거를 써야 되는데 근거는 현재 다짐도가 구십오 점 이일 퍼센트로 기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합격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니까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럼 이어서 문제 한번 더 풀어볼게요. 자, 현장 도로공사에서 들밀도, 얘가 아까 여태까지 했던 모래치환과 같은 문제예요. 자, 들밀도 시험을 하였는데 현장 흙의 무게가 이천백오십. 자, 이렇게 현장에서 구멍을 파서 흙을 팠더니 그 흙의 무게가 이천백오십 그램이고 얘를 어떻게 했대? 얘는 어, 건조시켰대요. 얘를 어떻게 했다? 건조했더니 이천 그램이 되었대요. 자, 그럼 건조시켰다는 건 뭐가 날아간 거라고 했었죠? 계속해서 얘기했지만 물이 날아간 거예요. 그러면 이천백오십에서 이천 빼면 백오십인데 결국 물의 무게가 몇 그램이다? 백오십 그램이다. 자, 그리고 구멍 속에 들어간 모래의 무게. 자, 이 땅에 젖어있는 흙을 파냈더니 이천백오십이고 걔를 뭐로 다시 채운 거예요? 모래를 가져와서 모래로 채웠더니 여기 구멍에 들어간 모래의 무게가 이천백이십 그램이래요. 그리고 모래 비중이 일 점 사삼이. 자, 모래의 비중이에요. 모래의 비중은 밀도랑 같은 말입니다. 밀도, 단위 무게, 비중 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모래의 비중이 일 점 사삼이고 흙의 비중, 파서 바깥으로 뺀 흙의 비중은 이 점 육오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구해볼게요. 일 번 습윤 단위 무게. 습윤 단위 무게 구하려면 감마 T 어떻게 구한다 했죠? 부피분의 습윤 흙의 무게 이천백오십 그램인데 지금 부피를 모르죠. 그래서 아까 여기서도 부피 먼저 구했듯이 지금도 부피를 먼저 구해줘야 돼요. 자, 그럼 일 번 부피는 얘네 둘이 자리 바꾸면 되죠. 밀도 분의 무게. 자, 부피 구할 때는 모래를 쓴다 했어요. 자, 모래의 밀도, 모르고 지워버렸다. 모래의 무게가 이천백이십 그램이고 모래의 밀도 비중이 일 점 사삼이. 다시 문제 풀어볼게요. 죄송해요. 자, 모래의 부피가 밀도분의 무게면 밀도가 일 점 사삼이고 단위는 그램 per 센티미터 세제곱, 그리고 모래의 무게가 이천백이십 그램. 그러면 부피는 천사백팔십 점 사오 센티미터 세제곱이 됩니다. 자, 모래로 부피를 구하는 거예요. 자, 모래는 부피 구할 때만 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습윤 단위 무게 감마 T는 결국 이제 구할 수 있겠죠. 부피분의 무게인데 부피가 천사백팔십 점 사오 센티미터 세제곱으로 구했고 이때 무게는 이제부터는 흙의 무게를 구-, 이용하는 겁니다. 이천백오십 그램. 그래서 습윤 단위 무게 답은 일 점 사오이 그램 per 센티미터 세제곱이에요. 자, 단위 무게 구하려면 부피하고 무게를 알아야 되는데 단위 무게 구할 때 이 무게는 흙의 무게를 사용하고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쓰는 무게는 모래를 이용해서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함수비. 자, 함수비는 건조된 건조된 흙의 무게분의 그 안에 들어있던 물의 무게 곱하기 백 퍼센트인데, 자, 흙을 건조시켰더니 이천 그램이래요. 그래서 건조 흙은 이천 그램이고 그 안에 들어있던 물이 아까 날아간 백오십 그램 곱하기 백 퍼센트 하면 칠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공극비를 구해야 되는데, 자, 공극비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E는 감마 D분의 지에스 곱하기 감마 W 마이너스 일이에요. 근데 지금 지에스는 흙의 비중 이 점 육오 알고 있고 얘도 일이고 감마 D를 모르죠. 건조 단위 무게인 감마 D. 그래서 건조 단위 무게인 감마 D부터 구할 거예요. 자, 감마 D는 어떻게 구해요? 습윤 단위 무게 감마 T 나누기 일 플러스 백분의 함수비 오메가. 그러면 감마 T는 일 번에서 구했어요. 습윤 단위 무게 일 점 사오이 나누기 일 플러스 백분의 함수비는 문제에 주어졌죠. 자, 함수비, 아, 함수비 우리가 구했죠. 방금 칠 점 오. 자, 얘 계산해보면 건조 단위 무게는 일 점 삼오일이 되겠습니다. 단위. 자, 공극비 구하려면 건조 단위 무게도 알아야 되는데 바로 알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단계를 거쳐서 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야 그 다음 이제서야 뭐를 구할 수 있다? 공극비를 구할 수 있다. 자리 좁아서 여기 쓸게요. 공극비 E는 감마 D분의 지에스 비중 곱하기 감마 W 빼기 일이었어요. 건조 단위 무게 방금 여러분 구했죠? 일 점 삼오일분의 비중, 흙의 비중이에요. 흙의 비중 이 점 육오 곱하기 물의 단위 중량 일 빼기 일 하면 간극비, 공극비는 영 점 구육이 나오게 됩니다. 자, 헷갈릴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꼭 여러분 반드시 풀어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어서 문제풀이 강의 다음 강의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